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든 작품 총정리의 고전 운문을 담당하고 있는 함윤성 선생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볼 작품은 정과정이라는 작품이에요. 정서라는 작가가 썼는데 요거는 좀 조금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이 작품 배경설화가 따로 있습니다. 그 고려 의종 때 그 전대 임금인 인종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총애를 받던 신하 정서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근데 왕이 이렇게 바뀌니까 다른 신하들이 막 시기하고 질투했을 거잖아. 그래서 이 정서를 굉장히 정서 나쁜 놈입니다 막 옆에서 막 얘기해갖고 정서 결국 유배를 가게 됐대요. 그러면서 왕은 잠시만 유배가 되어 있으면, 유배지에 가 있으면 내가 나중에라도 좀 곧 부르겠다라고 약속을 했대요. 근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임금한테는 다시 연락도 없고 카톡도 없고 심지어 이십 년 가까이 지났는데도 연락이 없다라고 해서요. 어떤 안타까운 마음을 지어서 이 시를 썼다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님에 대한 뭐가 드러나? 이별이니까 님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 이런 것들이 많이 드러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중요한 거 요거는 좀 밑줄 좀 쳐주세요. 충신연군지사다라고 해서요. 후대에 정철의 삼인곡, 속미인곡과도 같이 연결할 수 있는 충신연군지사의 효시라고 예, 불리는 그런 작품입니다. 자, 본문을 보도록 할게요. 내 님을 그리워해서 운이다니. 어? 그립다라는 속성은요, 곧 부재와 결핍이에요. 이런 거 좀 기억해 주세요. 예전 수능에서 그리움의 정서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부재와 결핍이 드러나 있다라는 선택지가 나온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립다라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부재와 결핍의 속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그리움의 정서라는 얘기는 결국 부재의 상황도 의미하고요. 그리워해서 울면서 지나간다. 결국 이 그리워해서 운이다니에서 뭘 알 수 있어요? 시적 화자의 상황과 정서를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나는 님을 그리워해서 울고 있으니 이런 모습은 산접동새와 난 비슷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산접동새랑 나는 비슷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렇다면 이 산접동새는 뭐가 돼? 그렇지. 산접동새가 우는 것과 내가 우는 게 동일하다. 뭐가 드러나? 감정이입의 대상도 되고요. 그리고 같은 처질에서 울고 있다. 다른 고려가요 중에서 청산별곡 울어라 울어라 새어 똑같죠? 그래서 이 산접동새는 감정이입의 대상 그리고 동병상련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아니시며 그것은 사실이, 지금 정서는 뭐야? 모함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사실이 아니시며 거칠으신 달 거짓인 줄을 아는 여음이고요. 잔얼효성이 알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저기 친구의, 친구들이 막 내 말을 안 믿으면 하늘에 대고 맹세 이런 거 하잖아요. 그렇지? 똑같은 거야. 내가 거짓이 아니고 걔네들이 잘못됐다는 것은 잔얼효성이 알 것입니다 라고 해서요. 이 잔얼효성은 뭐가 돼? 그렇지. 시적 화자의 결백함을 알고 있는 그런 초월적 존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는 달과 새벽별만큼은 나의 결백을 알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결국 결백을 호소하죠.
그 다음 넋이라도 님과 함께 녀져라. 넋이라도 님과 함께 지내고 싶은데, 시적 화자의 소망이죠. 근데 버기더신이 누구십니까? 버기더신이 우기던 사람이 또는 헐뜯던 사람이 누굽니까? 결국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귀향 온 겁니까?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씹새입니까? 이런 얘기예요. 예. 어떤 나쁜 놈입니까? 버기더신이. 그럼 원망의 대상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이 원망의 대상이 한 번 더 나옵니다. 뭐가 돼? 말힛. 이거는 뭇사람들, 여러 무리의 사람들의 말입니다. 그래서 버기더신이나 말힛은 뭐가 돼? 그렇지. 시적 화자에게 있어서 원망의 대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버기더신이 누굽니까? 하면서 얘기해요. 과도, 잘못도 허물도 나는 천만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나는 잘못이 없습니다. 다만 뭇사람들의 말, 뭇사람들의 여러 무리의 사람들이 나를 참소하는 예, 그런 거짓말일 뿐입니다. 라고 하면서 사로뿐겨 이런 얘기 나왔어요. 슬프구나 라고 하는 거죠. 결국 뭐가 돼? 그렇지. 정서를 직접적으로 표출하죠. 저는 너무나 슬퍼요 하면서 얘기합니다. 님이 나를 하마 벌써 잊었습니까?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이 님이가 그 욕은 아닙니다. 여러분 표현법에서, 예, 저기 표기법에서 고전, 고전문법에서 님이 뭐가 돼요? 님이, 님께서 이런 얘기죠. 연철이 이어적이죠. 님이 나를 벌써 잊었습니까? 뭐가 돼요? 그렇지. 약속의 환기. 약속했잖아요. 약속의 환기. 그리고 의구심의 표현. 정말 저 잊은 거예요. 의구심의 표현 드러나고요. 아소라는 부분이 감탄사죠. 어? 향가랑 비슷하네요. 그래서 이 작품은 향각의 고려가요라고 해요. 향가의 특징이 굉장히 많이 드러납니다. 그런데 이거를 고려가요로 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 이거 어차피 좀 내신적인 그런 내, 그 내용인데요. 그래도 말씀드릴게요. 향가는 향찰로 표기된 것들을 바로 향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정과정은요, 입으로 입으로 구전되다가 다른 고려가요가 조선조에 한글 창제 이후에 기록문학으로 됐을 때 그때 같이 기록이 됐어요. 그래서 향찰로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향가로 보진 않습니다. 아소 니마 님이여 도람 들으셔 돌이켜서 들으셔 내 말을 들어서 괴오셔서 사랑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부분이 바로 뭘까? 도람 들으샤 괴오소서. 결국 시적 화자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바가 되겠죠. 그래서 화자의 궁극적 소망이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 시적 화자가 도람 들으샤 괴오소서 이렇게 이렇게 님이여 나는 자신이 있어요. 내 말을 좀 듣고 다시 사랑해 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이 부분이에요. 과도 허물도 천만 없습니다. 나는 정말 결백하기 때문에 어, 나의 말을 좀 들어서 다시금 사랑해 주세요 라고 했던 간절한 마음이 드러나는 작품이 이 정과정이라는 작품입니다. 자, 포인트 좀 보도록 할게요. 화자의 정서 및 태도가 드러나요. 자신의, 자신에 대한 참소가 거짓말 역설하면서 억울하고 있고요. 결백을 주장하죠. 그리고 태도는 현재 처지에서 벗어나고자 합니다. 핵심 소재 기능 산접동세 말씀드렸고요. 잔얼 효성도 중요한 부분이고 은근히 많이 문제를 출제가 됩니다. 실제로 문제 보도록 할까요?
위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치 않은 것은 얘기했어요. 간절한 어조로 대상과의 합의를 지향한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렇지. 대상이 누구야? 임금이잖아. 그래서 같이 만나기, 설마 여기서 합의를 퓨전 이런 거는 아닙니다. 자신의 현재 처지를 억울해하면서 슬퍼하고 있다. 그렇죠. 삼 번 대상에게 진실되지 않았던 자신을 뉘우친다. 어? 대상은 누구였어요? 고려의종 임금이었죠? 임금께 내가 거짓말했니? 아니죠. 나는 잘못 없습니다. 항상 사실만을 얘기했고 결백했습니다. 진실되지 않았던 것도 잘못됐고요. 뉘우치지도 않습니다. 잘못에 의탁해 자신의 한사람을 표출하고 있다. 어떤 거? 우선 감정의 대상인 산접동새, 그리고 나의 결백을 알 것입니다. 잔얼 효성이 있었고요. 현재의 처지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예, 심정을 드러내고 있다. 현재의 처지가 뭐야? 유배됐잖아. 그래서 유배에서 벗어나서 님 곁으로 가고 싶다. 가능한 얘기입니다. 정답은 몇 번? 삼 번이 되겠죠. 다음 문제 볼까요? 기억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건 얘기했는데 기억이 뭔지 확인되죠? 여러분 책에 나와 있습니다. 잔얼효성인데요. 잔얼효성, 지는 달과 새벽별이다. 나의 한을 드러낸 존재, 나에게 위로를 주는 존재, 나의 결백을, 어, 결백과 관련되잖아. 나의 결백은 뭐가 알고 있어? 저 하늘에 있는 지는 달과 새벽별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나를 님에게 보내줄 수 있는 존재에 해당하지 않고요. 님에 대한 나의 사랑을 인정해주는 존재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서의 정과정이라는 작품을 봤는데요. 이 정서의 정과정은 앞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충신 영군지사의 효시라고 이렇게 불리는 그런 작품으로서 이후에 사민곡과 그리고 속민곡 또는 다른 작품들을 만문가라든지 예, 그런 작품들의 연결이 될 수 있는 어떤 가장 기초가 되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까지 예, 열심히 열심히 공부하셔서 반드시 수능 고등점 예, 얻어내길 바랍니다. 화이팅!